풋풋하고 어, 상큼한 신인분들이 많이 나오시잖아요. 어, 저희는 그동안에 육 년 차, 육 년 차죠? 어, 육 년 차 활동으로 어, 좀 더 성숙하고 세련된 여성미를 어, 좀 작정을 하고 나왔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그분들은 어, 비유를 하자면 그, 그분들은 약간 상큼한 이제 막 나오는 과즙이라고 표현을 하자면
정, 정확히 그분들이 누구누구죠?
과일, 과일. 어, 신인,
아, 신인분들,
아,
신인 걸그룹.
네, 신인분들이 약간 과즙이라고.
신인분들. 예.
과일.
과일이요?
네, 과일.
과일의 그 과즙 이렇게 착 터지는.
그죠? 아, 이것이, 이것이 저희가, 제가 이제 말할 때 혹시라도 이 질문이 <laughs> 나올까 해서 아까와 같은 신박한 답변을 준비를 했습니다.
네네.
네, 해주시죠.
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분들을 과일이라고 비유를 한다면 저희 헬로비너스는 과일청이라고 비유하도록 하겠습니다.
조금 더 묵힌.
어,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이렇게 하면서 저희가 이제 만능 걸그룹이라는 단어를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화이팅!
어, 저는 이번 이천십칠 년에는 뭔가 해외 팬분들한테 더 많이 소통할 수 있게 해외 진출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
화이팅! 프랑스 한번 가셔야 됩니다.
네, 가보고 싶어요.
예.
네, 그래서 저는 해외 진출이 소망입니다.
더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헬로비너스가 되고 싶고요. 그리고 더 많은 분들께 저희의 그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눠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